또리. <laughs> 뭐 줄까? 간식? 트림 먹고 싶어? <laughs> 어, 꿀꺽꿀꺽. 오늘 많이 먹었는데. 많이 먹었는데도 먹고 싶어? 많이 먹었는데도 먹고 싶었죠? 어떡해. 몇 개 먹고 싶어? 하나 줄게. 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 아, <laughs> 손가락 먹지 말고. 기다리세요 할 거예요. 기다리세요 게임 할 거예요. 기다리세요 할 거예요. 기다리세요. 아니, 기다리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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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기다리세요인데. 아직 기다리세요인데. 먹어요. 아이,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손 주세요. 손, 손, 하이파이브 하세요. 어, 하이파이브 더세요. 어, 안 돌아요? 알았어요. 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 <laughs> 왜 이렇게 빠른 거야? 왜 이렇게 빠른 거야? 너무 빠르잖아. <laughs> 자자. 짜잔.